2019 2학기 중간고사 세종고 23번 문제. 그림은 1951년부터 2015년까지 동태평양 적도 부근의 해수면 온도 편차를 나타낸 것이다. 자, 우리 엘니뇨 라니냐 묻는 문제인데 많이 풀었으니까 이번엔 좀 빨리 풀게요. 알았죠? 일단 쌤이 수온 편차가 뭐가 나오면? 플러스가 나오면 플러스. 자, 여기 위쪽이 플러스죠. 그죠? 특히 동태평양을 물어보는 거죠. 그죠? 그럼 뭐라고 여기 엘니뇨. 그죠? 이쪽이 엘니뇨네. 됐죠? 그럼 마이너스로 이쪽이 라니냐겠다. 그죠? 그러면 A가 엘니뇨고요. B가 라니냐가 맞습니다. 됐죠? 문제 없지? 그럼 바로 풀게. 자, 기역번에. 기역번에 갑니다. 보이지? 자, A는 엘니뇨. 자, B는 라니냐. 맞는 말이죠? 될까? 니은번에 자, A 시기에 자, A 엘니뇨죠? 엘니뇨. 엘니뇨 기억날까? 짧게 한번 해. 됐죠? 평상시에 남동무역풍, 그지? 그것 때문에 남적도 해류. 자, 동쪽 서쪽으로 물이 가야지. 용승되는 거죠? 용승. 그죠? 될까? 그래서 찬물 올라오니까 여기 차지. 됐어? 그럼 상승기류야, 하강기류야? 하강기류죠? 그럼 뭐야? 고기압이죠? 맑은 거죠. 그죠? 맑은 거야. 그죠? 됐어? 평상시에 여기 맑은 거야. 될까? 괜찮죠? 됐지? 자, 근데 엘니뇨면 뭐가 돼야 되지? 반대니까. 반대니까 뭐가 되지? 비 많이 와야죠. 비. 그죠? 됐어? 그러면 A식이 엘니뇨니까 가뭄이 아니라 비 많이 오는 거죠. 홍수라는 거죠. 홍수. 틀렸지. 그죠? 그렇게 말하면 되고. 자, 이번에 B식이에요. B는 라니냐, 라니냐. 라니냐는 엘니뇨가 더 심해진 거라 그랬지. 그죠? 자, 그러면 가야 돼, 물이. 가야 돼. 따뜻한 물이 온 거야. 그죠? 더 오니까 여기가 상승기류 비 오겠죠. 그죠? 됐어? 상승기류니까 저기압. 그죠? 비 올 거야. 근데 심해진 거니까 비 많이 오겠지. 그죠? 됐어? 상기류 강해지겠지. 그죠? 맞는 말이겠죠. 그죠? 될까요? 따라서 세종고 2학기 중간고사 23번 문제의 답은요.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